안대리, 이번에 큰 프로젝트 맡았다며? 축하해.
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어깨가 무거워.
왜? 무슨 문제 있어?
아니, 내 능력에 비해 너무 큰 프로젝트를 맡은 것 같아서 괜히 걱정되네.
막상 하면 잘할 거야. 너 충분히 능력 있어. 어깨 펴.
고마워, 잘할 수 있겠지?
방금 보신 대화에서 어깨가 무겁다, 어깨를 펴다 어떤 뜻인지 궁금하시죠? 어깨가 무겁다는 무거운 책임을 져서 마음의 부담이 크다라는 의미인데요. 어깨 위에 무거운 돌을 얹었다고 상상해 보세요. 그만큼 내가 맡은 일이 중요해서 큰 책임을 느낄 때 쓰는 말입니다. 어깨를 펴다는 굽힐 것이 없이 당당하다라는 의미로 같은 말로 가슴을 펴다가 있습니다. 잘못을 저지르고 떳떳하지 않은 사람은 움츠러들고 숨게 되는데요. 이와 반대로 떳떳하고 당당한 사람은 어깨를 쫙 펼 수 있겠죠. 저도 이 빽서당의 훈장을 맡아서 어깨가 참 무거운데요. 하지만 여러분의 한국어 실력은 어깨를 펴고 당당해질 수 있게 다음 시간에도 빽서당과 함께해요.